아멘. 할렐루야. 네, 특별히 오늘은 거룩한 성일입니다. 그리고 1년의 이제 마지막 주일 새벽에 기도합니다. 그동안 늘 믿음과 기도의 자리 하나님 앞에 나온 여러 성도님들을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 말씀 제목입니다. 따라서 하십니다. 심판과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 13절에는 심판의 구주가 되심을 전언하고, 그리고 이제 14절부터 16절까지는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있습니다. 자, 13절 말씀 한번 보도록 합니다. 이게 보시면 이제 세 가지 예수님의 그 심판의 사역을, 특징을 말씀하고 있는데요. 자, 지으신 것이 하나도 그 앞에 드러나지 않음이 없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 두 번째는 우리의 결산을 받으실 이의 눈앞에 그랬습니다. 우리의 결산을 받으실 분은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드러내고, 세 번째는 만물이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나느니라. 하나도 숨김없이 이제 우리의 모든 전 인생을 이제 심판하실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20장 이하로 보면 주님께서 이제 달란트 맡은 자를 말씀하세요. 한 달란트 맡은 자와 두 달란트 맡은 자와 다섯 달란트 맡은 자를 말씀하시면서, 특별히 이제 두 달란트와 다섯 달란트 맡은 자에게 주시는 말씀이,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작은 일에 충성을 다하였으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하고 그리고 하늘에 많은 상급이 있을 것임을 그렇게 칭찬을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전 인생을 감찰하시고 심판하실 하나님 앞에, 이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실 때에 오늘 두 달란트와 다섯 달란트 받은 충성되고 착한 종처럼 많은 칭찬과 상급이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특별히 새벽마다 눈이 오나 비가 오나 주의 제단에서 자리를 지키고 또 기도하고 중보하신 여러 성도님들의 그 믿음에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두 번째 이제 15절 이하로부터는 이제 14절 이하로부터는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고 있는데요. 자, 15절 말씀 한번 보십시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그렇습니다. 이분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하고 있죠. 우리의 무엇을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되 시험을 받으셨지만 뭐가 없으시니라? 죄가 없으시다. 그래서 15절에 이 네 가지 예수 그리스도의 이제 그 속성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
대제사장, 구약의 제사장 역할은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 사역이죠. 그 예배를 돕는, 예배를 드리도록, 그리고 이제 예배를 드리면서 죄를 사하는 사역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제사장이신 예수님께 우리 성도들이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를 잘 드리고 또 예배를 통해서 예수님의 보혈로 우리의 죄를 깨끗하게 씻겨 주십니다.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 다음에 우리의 무엇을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시다 그랬습니다. 사람은 다 연약합니다. 우리 인간은 다 연약합니다. 한때 강한 것처럼 보여도 내가 잘 나갈 때는 내가 강하고 건강할 때는 내 몸이 벽돌처럼 단단하게 보여도 또 직위 가실 때는 권세가 있는 것처럼 보여도 결국은 인간은 다 연약합니다. 약합니다. 그래서 인간의 연약함을 가장 잘 알고 계신 분이 누구시다? 예수 그리스도시다. 이게 인간의 실존이죠. 세월 앞에 장사 없고 또 질병 앞에 장사 없습니다. 인간은 참으로 연약하고, 근데 이 연약함을 누구보다도 잘 알고 계시는 분이 하나님이시죠. 그래서 철없는 아이가 힘 자랑하고 막 돈 자랑하고 뭐 지식 자랑할 때 어른들이 보고 그냥 그러냐, 그냥 이렇게 그래, 그냥 이렇게 보시듯이 해 아래 인간들이 아무리 한때 잘 나가서 뭐 그래도 하나님이 그래 그렇게 한번 이렇게 석 지나가시는, 왜 인간은 연약한 걸 아시기 때문에 우리의 연약함을 뭐하지 아니하실 이시요 동정이라 그랬습니다. 여기에 이제 대제사장의 그 마음의 속성을 세 가지를 말씀하세요. 첫 번째는 동정, 그 다음 16절에 보시면 이제 긍휼, 그 다음에 17절 보면 은혜라는 말로 이 대제사장의 심정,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은 어떤 마음이실까? 그분의 마음은 이제 넓고 크고 깊고 한이 없겠지만 대제사장으로서의 그 예수님의 마음은 바로 동정, 그리고 긍휼, 그리고 은혜라는 세 심성을 우리들에게 드러내고 있습니다.
사실 이 마음은 우리 성도들이 가져야 될 마음이기도 해요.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시는 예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을 닮고자 하는 우리 성도들이 가져야 될 마음이기도 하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사실 성직자들이 가져야 될 마음이기도 합니다. 목회자들이 가져야 될 마음, 설교를 잘하고 교회 행사를 잘하고, 저도 한때 철없을 때에 신학대학을 다니고 초년병 때 목회를 나갔을 때 어떻게 설교를 잘할까, 참 잘해보려고 여러 책도 읽어보고, 때로는 또 설교 잘하시는 분들을 흠모하기도 하고, 물론 목사가 설교를 잘하는 것 좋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교회 행정을 잘할까, 교리와 장정을 그냥 막 열심히 공부하고, 물론 교리와 장정을 잘 알면 좋아요. 그런데 목회를 하면 할수록 그 예수님의 마음을 좀 담고 싶다, 이런 마음이 성령께서 주시는 마음이죠. 어떤 재주보다도 예수님의 마음을 가지고 목회를 해야 되겠다, 이런 마음이 해가 거듭될수록 제 가슴 속에 진하게 남아있고, 그 예수님의 마음이 어떤 마음일까? 대제사장적인 마음이죠. 그분은 우리의 연약함을, 성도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시다. 때를 따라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 보좌 앞에 나올지어다. 긍휼하심을 입고, 이 동정이라고 하는 것은 sympathy라고 하는 말이죠. 이게 원문에 우리나라 말로 동정으로 번역했는데 영어로는 sympathy라고 번역했습니다. 이 말은 sym은 같은이라는 말이죠. pathy는 마음이다. 그러니까 같은 마음을 가지는 것을 이제 동정이라고 번역을 했는데요. 그래서 우리가 남이 아플 때 내가 같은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흔히 농담삼아 하는 말이 있습니다. 과부의 심정은 홀아비가 알고, 홀아비의 심정은 과부가 알고, 흔히 세간에서 하는 말들이 이게 이제 내가 그 처지가 돼봐야 안다고 하는 것이죠. 저는 이런 점에 있어서 때로는 목회자가 실패도 경험하고, 그리고 질병도 경험하고, 또 배반도 경험하고, 아픔도 경험하는 것도 하나님 은혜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그런 것들을 경험해야 성도들이 마음을 알기 때문에, 같은 마음을 가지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 예수님이 우리의 마음을 아는 것은 그런 시험을 받으시되 죄는 없으시다. 인간의 모습으로 동정하신 거죠. 같은 마음을 가지시고 같은 처지가 되시고 내 눈물을 아시고 내 고통을 아시고 내 질병을 아시고 내 억울함을 아시고, 예수님도 유다에게 배반당하시고 모욕당하시고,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와 똑같은 시험을 당하시되, 그 같은, 그게 이제 동정, 심퍼티라고 하는 마음이죠. 그래서 목회자는 우리 성도들의 마음을 늘 헤아리고, 마찬가지로 우리 성도님들도 그 주변의 속장들은 소군들의 마음을 늘 마음을 헤아리고, 아프면 내가 아픈 것처럼, 상처를 당하면 내가 상처를 당하는 것처럼, 힘들고 외로우면 내가 같은 마음을 가지는 것이 바로 누구의 마음이다? 예수님의 마음이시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런 마음만 가져도 주님이 기뻐하실 줄로 믿고, 대제사장의 마음은 어떤 마음이다? 동정의 마음이다. 마치 나의 문제인 것처럼 그게 우리 예수님의 마음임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무엇을 받으시니로되 시험을 받으신 이시다. 이 땅에 인간의 모습으로 오셔서 그리고 똑같은 시험을 당하시고, 네 번째, 뭐가 없으신 분이다? 죄가 없으신 분이다. 예수 그리스도는 죄가 없으신 분이다. 자, 그래서 16절에 보시면, 그래서 이제 대제사장이신 예수님께 우리를 초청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대제사장의 사역은 하나님의 시편 말씀처럼 내 백성을 내 앞에 모으라, 저들은 나와 제사로 언약한 자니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 제사장 역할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자꾸 오라 오라 그래야지, 그 코로나 때문에 오지 마라 그러고 힘든다고 오지 마라 그러고, 그거는 제사장이라고 말할 수가 없어요. 아무리 세월이 세상이 뭐라고 그래도 일단 목회자는 성도를 하나님 앞에 불러야 됩니다. 어떤 식으로든. 그게 하나님이 목회자를 세운 목적이지. 자, 그래서 16절입니다. 자, 같이 합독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말 것이니라, 나아갈 것이니라 그랬습니다. 여기에 긍휼이라고 하는 단어가 나옵니다. 이 긍휼, 이게 대제사장의 마음이라는 거죠. 긍휼, 긍휼. 헨리 나우엔은 영성 중에 가장 높은 영성이 긍휼이라고 그랬습니다. 긍휼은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사건을 긍휼이라고 비유하기도 했습니다. 우리는 어제 그 긍휼의 본체이신 성탄절을 하나님께 기쁨과 또 믿음으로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대제사장의 마음은 긍휼, 이게 원어로는 라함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이게 라함을 레헴의 파생단으로서 어미의 자궁을 라함이라 그랬죠. 그래서 어미가 자식을 향해서 가장 긍휼이 풍성풍성하게 샘솟듯이 나올 때가 바로 그 자녀를 품고 출산할 때잖아요. 그때는 그 여성들은 강합니다. 누가 건드리면 목숨을 걸고 자식을 지키죠. 그게 부모의 본성을 하나님이 주신 것이죠. 그래서 그 어떤 강한 사람도 모성애를 이길 수가 없는 거죠. 이 여성의 자궁에 아이를, 자식을 보호하고자 하는 그 마음, 그 예수님이 그 마음으로 십자가 죽으신 거잖아요. 그 마음으로 우리를 품으시고 우리를 사랑하시고 죽기까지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그렇게 이 긍휼의 마음이 바로 예수님의 마음이고 대제사장의 마음이고 오늘 이 시대에 목회자들이 품어야 될 마음이고 또 성도들이 또 영적인 지도자들이 직분자들이 품어야 될 마음인 줄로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가 은혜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대제사장의 마음이 또 은혜의 마음이라는 것이죠. 은혜는 잘못하고 부정하고 불법적인 것을 옳고 그름은 구분하지만 그거를 정죄하지 아니하고 그런 사람도 회개하고 돌아오면 받아주는 게 바로 은혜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다 하나님 앞에 죄가 많지만 회개하면 주님은 언제든지 받아주시는 것, 그게 바로 은혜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주님은 항상 은혜로 우리를 바라보시고 우리를 기다리시는 주님이십니다. 어떤 교회가 좋은 교회냐? 은혜로운 교회가 좋은 교회입니다. 그 교회가 크고, 교회가 목사가 설교 잘하고, 교인들이 돈 많고, 그 너무 세속화된 거잖아요. 그렇게 자꾸 기준 따지면 교회가 너무 세속화된 거잖아요. 어떤 교회가 좋은 교회냐? 주님이 대제사장으로 역사하시고 주님의 성품을 담는 성도들이 많이 있는 교회가 그게 좋은 교회죠. 그래서 이 은혜라고 하는 것. 그래서 우리들을 보시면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초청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은혜의 보좌 앞으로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여기 흥미로운 거는 담대히 나오라라고 그럽니다. 이게 이제 보좌라고 하는 것은 이게 지성소를 이야기하거든요. 이게 지성소를 이야기합니다. 보좌라고 하는 거는 지성소를 이야기해요. 구약에는 지성소는 대제사장만 들어갔습니다. 성소는 제사장까지는 들어갈 수가 있고, 일반 성도는 번제단 뜰 앞에서 제물 드릴 때 제사장 옆에서 그까지만, 성전의 마당까지만 밟을 수가 있고, 그리고 제사장은 성소까지 들어갈 수 있고, 대제사장은 지성소까지 들어가는. 그런데 주님이 오셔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면서 마태복음 27장에 휘장이 쫙 찢어지잖아요. 그때 영적 징조 가운데라고 휘장이 쫙 찢어지는 것은 이제는 예수님과 더불어 누구든지 지성소까지 들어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구약에는 평신도들이 성소에 들어가는 것 자체가 왜 들어가면 하나님 죽일 거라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감히 성소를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두려움과 죽음에 대한 심판 때문에. 그런데 주님이 오신 이후로부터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대제사장 속에 함께 묻힌 자들은 주님과 더불어 은혜의 지성소까지 들어갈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담대히 들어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구약의 율법을 아시는 분들은 그리스도의 복음을 아시면 주님의 몸된 성전에 이렇게 은혜를 가지고 담대히 들어오지만, 구약의 법을, 율법을 알지 못하고 그냥 이렇게 철없는 성도들은 교회 오실 때 담대히 들어오시죠. 그러니까 용서하시고 들으세요. 무식하면 용감하다고. 사실 교회 들어오는 건 대단한 일입니다. 이게 여러분 구약으로 말하면 여기가 성소잖아요. 강단이 지성소고. 구약으로 말하면 우리가 만약 구약에 태어나서 우리는 밖에서 예배드려야 돼요. 아니, 못 들어옵니다. 밖에서 그 계시록 11장에 보면 성전에 마당만 밟는 사람이 있고 성소까지 들어오고 지성소에 들어오는 사람은 복이 있다 그랬거든요. 마당만 밟는 사람은 화가 있다 그랬습니다. 이 구약적 의미로 신약의 복음의 비밀을 알지 못하고 구약적으로만 있는 사람은 그거는 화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구약에서는 그래서 법이 그랬습니다. 근데 신약에는 주님 오시고 난 다음부터는 마당만 밟는 사람이 또 화가 있는 거예요. 신약에 하나님이 오심과 나심을 통하여 휘장을 찢어주셨는데 이제는 믿음을 가지고, 그런데 구약의 복음, 구약의 법을 알고 신약을 살아야 이게 귀한 걸 아는 거잖아요.
그런데 구약을 전혀 알지 못하고 그냥 누구든지 교회에 올 수 있다 그러니까 교회에 와주는 것이 마치 이렇게 이렇게 뽐새 내는 것처럼 그렇게 너무 당당하게 막 이렇게 들어오는 것도 하나님 보실 때 참 제가 이게 사실 이게 성전 들어오는 게 대단한 일입니다. 아무나 못 들어와요. 신약시대 이후로 예수님이 이걸 확 찢어주셔서 누구나 들어올 수 있도록 하셨지만 우리가 알고 들어와야지. 너무 당당하게 너무 뻔뻔하게, 그것도 무엇보다도 죄 문제 해결하지 않고 교회에 들어오면 그건 정말 뻔뻔한 거예요. 물론 우리가 은혜로운 마음을 언젠가는 복음을 알 것이고 언젠가는 하나님 은혜를 알아서 그래서 머리도 숙여지고 또 주님 앞에 만왕의 왕으로서 두렵고 떨림과 사랑으로 점점 성장되고 성숙하는 그런 성도로 바뀔 것을 고대하지만, 그러나 교회 처음 오신 분들은 그걸 뭐 교회는 무조건 은혜고 사랑이라고 생각해서 죄 문제 해결하지 않고 당당하게 교회 와가지고 마음에 안 들면 그냥 뒤집고 시험 들고 막 그냥 설레발치고 이렇게 하는 거는 그건 하나님 보실 때 제가 아마 그러실 거예요. 여러분, 이 교회는 대단한 곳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구약의 복음을 알면요, 구약의 율법을 알면 우리가 이 그리스도 예수님 때문에 성전에 이 당당하게 들어오는 건 이거는 축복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그런 믿음으로 여러분 교회에 들어가실 때마다 들어오셔야 되고, 교회는 천국의 모형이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그렇게 교회에 들어오시다가 나중에 하늘나라 들어가실 때 그때 정말 담대하게, 그러나 우리가 겸손히 들어가야지, 담대하게 초청한다고 해서 우리가 너무 이렇게 막 이렇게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고 하는 것이죠. 어쨌든 대제사장이신 예수님께서 이제 은혜의 보좌 앞에 초청을 하고 있습니다. 담대히 나올 수 있다. 그러나 복음을 알고 겸손히 담대히 나오라. 그러면서 중반절입니다. 따라서 하십니다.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예, 참 기가 막힌 말씀입니다. 때를 따라 돕는 은혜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품 안에는 때를 따라 돕는 은혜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때를 따라 은혜를 받아야 됩니다. 아침에 마음 다르고, 점심에 마음 다르고, 저녁에 마음 다르고, 어릴 때 마음 다르고, 청년 때 마음 다르고, 노년 때 마음 다르고, 그리고 죽음의 직전 앞에 마음이 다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우리가 죽음의 직전 앞에는 은혜를 충분히 받아야 돼요.
왜냐하면 마귀가 마지막 순간까지 그 신앙을 이제 이렇게 시험들게 만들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우리가 믿음 중에 가장 또 귀한 믿음은 노년의 복입니다. 끝까지 우리가 심판주로 오실 주님 앞에 내 인생을 이렇게 다 심판하실 하나님 앞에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적은 일에 충성했으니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하고 또 많은 복을 예비하신 이 때를 따라 돕는 은혜가 여러분 마음속에 함께 계셔서, 그래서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을 믿는 도리를 굳게 잡으라. 이게 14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압독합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계시니 성천하시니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라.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뭐가 있으니 큰 대제사장이 계시니 성천하시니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라. 우리가 믿는 믿음의 도리를 뭐 할지라? 굳게 잡으라는 거예요. 우리가 굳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1년 동안 그동안 수고 많으셨습니다. 힘들고 어렵고 예민한 시기에 끝까지 믿음을 지키시고 믿음의 자리에서 또 예수 그리스도를 굳게 잡으셔서 이제 올 한 해도 믿음으로 잘 마무리하시고 또 내년 한 해도 하나님의 더 큰 은혜와 또 평강의 복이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